여러분에게 도전을 신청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번 영상에서 패배하는 사람은 고라파덕이 되어야 합니다. 맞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하나의 문제를 풀어야 하며 틀리는 사람은 고라파덕 바이러스에 감염됩니다. 즉 본인이 유튜브 프로필 사진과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을 고라파덕으로 변경하고 일주일 동안 유지하는 겁니다. 또한 문제를 틀려 고라파덕이 된 억울한 애송이들은 친구들에게 직접 영상을 보여주거나 카톡으로 링크를 전달해서 주변 친구들을 고라파덕 바이러스에 감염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왜냐고요? 너만 당할 순 없다. 그리고 카톡 친구들 100명의 프로필을 가장 빨리 고라파덕으로 만드시는 분께는 소정의 치킨 기프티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론 친구가 별로 없겠지만 그런데 말입니다. 문득 스치는 생각은 많고 많은 포켓몬 중 벌칙 사진이 왜 고라파덕이었을까요? 문제를 풀다 보면 골이 아파져서 그러니까 골아파서 고라파덕. 좋아요를 누르면 문제가 나타납니다. 지금부터 문제 정답은 누구에게도 말하지 마세요. 콜라 빈병 10개를 들고 가면 콜라 1개를 준다고 합니다. 콜라 빈병 100개를 들고 갔을 때 먹을 수 있는 콜라의 개수는? 틀린 사람은 지금 즉시 고라파덕이 되어 바이러스를 전파하세요.